안녕하세요. 어, 오늘은 어, 신축년의 이천이십일 년 용띠요. 용띠 운세를 말씀을 드리겠는데, 어, 이제 임진생이 열 살이에요. 열 살인데 무슨 이렇게 뭐 운세를 얘기하느냐 그러는데 조심할 건 조심하는 게 좋으시겠죠? 어, 올해 이천이십일 년에 용띠들이 조금 조심하고 넘어가야 될 것들이 좀 있어요. 그래서, 어, 임진생 열 살이에요. 어, 자동차 사고, 병원, 병원 신세를 좀 질 일이 있어서 아이들한테 뭐 횡단보도라든가 등하굣길이라든가 아이들 손을 놓지 않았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이제 이게 음력 삼월생들이요. 그 다음에 음력 구월생들입니다. 특히 조심해야 돼요. 올해 어, 신축년 들어서서 어, 좀 나에게 상해를 입히고 그럴 수 있는 운세가 있어요. 음력 유월, 음력 삼월, 유월, 구월생입니다. 여러분 참고하셔서 아이들 이렇게 단속 잘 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경진생 스물두 살이에요. 어, 좀 진취적인 성향을 갖고 있고 좀 돌진형이에요. 성격들이. 그리고 좀 급한 부분도 있고. 그런데 이 친구들이 딱 군인의 성격을 갖고 있는데 이제 학업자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구직자들은 이동이 많고요. 올해는 직업을 편안하게 앉아서 한자리에 이렇게 지키기가 좀 어렵다. 마음이 산란하다 뜬다 그러죠. 이래 볼까 저래 볼까 하는 이제 직장인들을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그래서, 어, 뭐 창업을 한다든가 이런 것들은 좀 자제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무진생들, 어, 서른네 살이에요. 어, 올해 서른네 살들은 언행을 조심해야 되죠. 관재구설이라고 합니다. 오지랖 넓게 남의 일에 참견을 했다가 나에게 화가 돌아오는 그런 시기고요. 그 다음 이제 뭐 무리수를 뒀다가 내가 사업을 한다든가, 요즘 젊은 친구들이 씨이오들이 굉장히 많죠. 무리수를 두면 안 되는 서른네 살이에요. 올해는 중간의 운세여서 내 자리를 지키고 가고 이직을 하고 싶더라도 참아야 되는 한 해가 되셔서, 그리고 이제 예민한 시기에 다툼도 많아요. 이성 문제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일찍 결혼하신 분들은 이별 관세가 치니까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이제 건강수는 괜찮고요. 내 일신상의 문제로 인해서 올해, 어, 신축년에 좀 고민이 많을 것 같은 서른네 살입니다. 무진생이요. 그리고 이제 병진생 마흔여섯 살이에요. 건강이나 직업이 실직이 된다든가 명퇴가 된다든가 그런 운세가 들어서 좀 안 좋아요. 그리고 금전의 막힘도 있고요. 내가 올해는 꼭 필, 이사를 어쩔 수 없이 가야 된다면 방위를 맞춰야 됩니다. 삼살방이라는 곳은 꼭 피해야 되는데 나에게 맞는 방향으로 어쩔 수 없다면 그렇게 이사를 하는 게 좋고요.
건강수를 놓고 보면 혈압이 높아지고 기관지가 이게 천식기가 들고 올해 그렇게 해서 이 폐 쪽으로 좀 조심하셔야 돼서 어, 예방접종 할 거 있는 걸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올해는 너무 성급하게 서둘러서 실패를 보는 운세가 들으셔서 올해는 조금 더 생각해 보시고 돌다리를 두들겨야 하는 한 해가 되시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갑진생들 쉰여덟 살입니다. 어, 올해 이 신축년에는 뭐 개축을 한다든가 집을 바, 집을 수리를 한다든가 이동을 한다든가 이런 운세가 있는데 중간에 운세에 들어가요. 상운은 되지 않아요. 그래서 올해 집을 짓는다든가 이런 거는 좀 삼가하셔야 되고, 집을 허문다든가 그 다음에 산소 이장을 한다든가 이렇게 했을 때는 굉장히 몸이 아플 거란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이제 금전의 이득은 있는데 올해는 좀 이렇게 내 신랑이라든가 아니면 지금 이렇게 재혼을 준비하시는 분이라든가 아니면 열애를 하고 사랑을 하고 계시는 분들, 이별수와 다툼과 이런 묘한 관계에 좀 시끄러운 머리를 써야 될 일들이 좀 들어와서 인간관계로 얽히고 설킨다고 하죠. 그래서 잃기 전에 단도리 잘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올해는 갑진생들이. 그런데 이제 문서, 문서를 이동을 하고 내가 땅을 구매를 하고 집을 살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그래도 나쁘진 않습니다. 그러나 운이 상운이 되질 못하셔서 팍팍 치고 들어가는 운세가 되질 않고요. 어, 음력 삼월생들이요. 특히 조심하시고요. 어, 그리고, 어, 음력 일월, 이월생들. 그래서 이 상반기가 그렇게 편안하게 들어오지가 않습니다. 그리고 섣달. 왜냐면 내가 병원수가 들고 수술수가 들고 그래요. 이게 병원관세라고 하는데 검진할 거 있으면 검진하시고 작게 맡겨가시는 한 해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임진생입니다. 일흔 살이에요. 올해는 이렇게 낙상이며 수술수가 있어서 어, 집안에 이렇게 미래를 할 일이 있거든. 미래는 조금 삼가하셔야 되고요. 이장 같은 거는 권하지 않습니다. 올해 같은 해운년에는. 그리고 이제 집안에 자손으로 해서 근심이라든가 이동수, 변동수가 편하지 않는 이동이 들어오셔서 올해는 이렇게 방향을 잘 잡고 가셔야 될 것 같고요. 그리고 계보수는 원활하지가 않으니 이를 날을 가리고 실을 가려서 꼭 하셔야 됐다면 그렇게 해서 막걸리라도 부어놓으면서 개보수를 하셨으면 좋겠고요. 아니면 저희 같은 사람한테 좀 물어보시면서 하셨으면 좋겠어. 올해 집에 가난 거나 어, 이렇게 내 개인 신상으로 놓고 봤을 적에 좀 근심이 좀 찾아들긴 해요, 올해. 그래서 높은 데로 올라가시지 않는다. 그래서 올해 뭐 이제 현장에 일하시는 분들이라든가 기계 같은 거 다루는 거 잘 하셔야 되고요. 올해는 건강관리만 잘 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, 어, 수리하고 하는 거 이런 거 꼭 물어보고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장하고. 이상으로 다 이렇게 용띠들 이천이십일 년 신축년 운세를 이렇게 간략하게 말씀을 드렸는데, 어, 안 좋은 거는 피해가시면 좋겠죠, 여러분. 그리고 중간에 운이 되시니까 너무 주춤하시지 마시고요. 하셔서 또 참고하셔서 또 안 좋은 건 면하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상으로 다 이천이십일 년 어, 신축년의 용띠 운세 말씀드렸습니다.